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선물 받은 이 코노, 그 다음에 하월시아 다육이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파주다육농원 그리고 우리 멕시코 다육 농장에서 온 <clears throat> 다육이들 소개해드립니다. 캐빈카이저. 요 캐빈카이저 5,000원에 지금 우리 파주다육농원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셔요. 우리 그 파주다육농원으로 연락하시면 돼요. 세상에 이거를 10만원씩 판매를 했었던 거를 여러분들 5,000원에 판매하신대요. 아유 세상에, 어떻게 5,000원에 저거를 키워가지고 그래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디에다 얘를 넣을 거냐? 자, 얘는요. 자, 일단은 요거 사이즈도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아주 괴상망측해요. 어디다 낼까? 얘는 인간적으로 너무 작죠? 아, 이게 안 되겠다. 이게 얘는 여기다 우리 좀 존경을 좀 해서, 자, 존경심을 담아. 자, 요거는 제가 요거 우리 윤지 원장님이 판매하시는 납작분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여기에다가 깔만 깔고, 그 다음에 지금 뿌리가 없는 애잖아요. 뿌리 없는 애니까, 자, 뿌리 없는 애니까 이거는 그냥 탁 올려놓으면 돼. 잠깐만. 깍지가 좀 있나? 깍지 있나? 깍지약을 해야 되나? 깍지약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비부비 해갖고 탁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열대. 아, 우리 원장님이 이거는 아열대보다 트라이가 더 맞다고 했는데, 트라이가 입자가 되게 곱잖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 뭔 소리야 이게? 비가 오는 거예요? 참 미치겠네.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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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약간 여기 봉긋하게 해서 그냥 부비 부비 부비해서 그냥 이렇게 촥 내려놓으면 됩니다. 자, 사실은 여기 크타라에다가 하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아열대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아열대를 이렇게 했습니다. 아유, 신납니다. 자, 이렇게. 아이쿠 좋아라. 얘네들 뿌리 없으니까 물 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물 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내려놓으면 돼요. 그리고 마사 마감만 좀 해볼까? 깔끔하게 마사 마감만 이렇게 이쪽으로 아래로. 아, 맞아. 마사 마감하지 말고 뿌리 내렸다가 다른 데로 옮기는 흙은 마사 마감 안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여기에서 그냥 계속 키웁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계속 그냥 키울 거예요. 뿌리 내릴 때까지. 아이고, 여러분들 시끄럽죠? <laughs> 지금 이게 뭔 일이래. 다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해가지고 안 움직이게 이렇게 해놔요. 이렇게 해서 놔두고, 자, 그리고 우리 멕시코 다육 우리 실방 시간에 선물 주신 슈퍼레드 폼 너무 예쁘죠? 요거 선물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깡순이님께서 선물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주 살짝 관수만 좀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해서 관수 살짝 해가지고, 이제 얘는 약간 차광을 해야지 잘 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좀 차광된 데 60, 70%, 이거 물이 벌써 새네. 60, 70% 차광한 데서 제가 키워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요거는요, 우리 파주다육농원에서 제가 우리 이현자님께 선물 받은 빌로붐 하이브리드. 요거 빌로붐 하이브리드 요게 얼마였더라? 이게 가격 굉장히 좋았었는데. 뭐요. 빌로붐 하이브리드를 분갈이를 하는데, 자, 요 화분. 자, 요 화분에다가 제가 분갈이를 할 거예요. 자, 요 빌로붐. 아니, 어쩌다고 이렇게 막 비가 오고 난리야. 하늘은 막 맑은데. 아, 진짜. 배수층으로 휴가토를 쓰고 싶은데, 휴가토가 없나? 휴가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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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휴가토를, 화분이 조금 큰 것 같아가지고, 조금 큰 것 같아서 휴가토를 이렇게 쓰고, 저 약식 분갈이 할 거예요. 약식 분갈이 할 건데, 요대로 그냥 옮겨갈 거거든요. 현자님, 감사해요. 우리 사장님도 흙, 그냥 요대로 갈 거예요. 요대로. 요대로. 아, 이쁘다. 요대로 그냥 가고, 주변으로 흙만 채워줄 겁니다.
지금 제가 뿌리 하나도 안 건드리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저는 하나도 안 건드리고, 얘 물주머니, 아니, 정아 오면 안 돼. 정아, 우리 아가 오면 안 돼. <laughs> 아가 왔어? 우리 애기 어디 앉을 건데? 우리 아가 자리 마련해 줄게. 자, 옳지. 여기 앉아, 여기. 강아지. 강아지 여기 앉아. 옳지. 옳지. 거기 앉아 있어. 옳지. 앉아 있어. 엄마 손 필요해. 엄마 손 줘. 어찌 오늘 나가시지도 않으세요, 우리 강아지는? 응? 정아, 우리 애기 오늘 왜 안 나가요? 이거 이뻐라. 우리 작은 아버지도 제 영상을 보시거든요. 작은 아빠가 저한테 너는 어찌 그렇게 고양이를 좋아하냐 이러시면서, 우리 작은 아빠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거 말고 마감을 저곡토 마감을 하고 싶다. 나도 이것도 저곡토 마감 해야지. 저곡토가, 또 저곡토 또 찾으러 가야 돼. 잠시만요. 저곡토가, 너무 신나. 너무 행복해. 진짜 너무 행복해서 새로운 식물들 이렇게 만나고, 전 선인장도 이렇게 이쁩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죠. 저 선인장도 너무 이뻐요. 좋아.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야, 너 호강한다, 야. 어? 너 우리 집에 와갖고, 호강한다, 호강이야. 큰 화분에다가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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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렇게 저곡도 마감하고, 그 다음에 가초 관수할 거예요. 관수해서 물 주어서 이렇게 이제 새 흙에다가만 준다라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아우, 행복해. <laughs> 자, 요거 우리 지금 영양제, 요거 우리 지금 파주다육농원에서 요 영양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요거 그냥 양쪽 끝에다가 이렇게 하랬어요. 네, 지금 저는 흙을 보충을 해줬으니까 안 해도 되지만 이렇게 아까 할 걸 이렇게 양쪽 끝에다가 해서 이렇게 하나씩만. 이거 다육이한테도 저 줄 거거든요. 이게 계분이래요. 계분. 이렇게. 계분 냄새 좀 나네. 그래도 뭐 이렇게 자연 그거니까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하나 분갈이 했고요. 요거 이름표 다 제가 다 또 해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지막에 제가 그냥 말씀으로만 들어서 허, 이거 선물 주신 거 너무 감사해요. 자, 이거 이름 내가 카톡으로 받았는데, 자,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야, 이름이 뭐였더라? 잠시만요. 제가 우리 파주다육농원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게 뭐예요? 하고 제가 <laughs> 문자 보냈어. 문자 보내가지고 잠깐만요. 제가 사진 찍어서 사장님, 자, 이름 좀 알려줘요. 그래서 잠깐만, 어디 계시? 여기 있다. 에그제르툼, 에그제르툼. 이거 금액이, 이거 금액 비싼 건데, 저 선물 주신 그것보다 더 좋은 거 주셨습니다. 구독자님, 감사해요. 그리고 얘도 저 그대로 그냥 가요. 그대로. 화분만 지금 바꾸는 거예요. 화분 바꾸는 거라서 이것도 영양제를 양쪽 끝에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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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나, 이렇게. 저 지금 화분 지금 안 바꾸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요. 제가 그냥 자신이 없어서, 사실 제가 막 뭐 엄청 막 이렇게 많이 키워본 품종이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그냥 이렇게 뿌리 하나도 안 건드렸죠? 그리고 화분 사이즈가 커졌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흙이 많이 보충이 안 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영양제를 좀 넣어주고 있어요. 약식 분갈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이것도 저곡토 마감을 합니다. 한 <clears throat> 80%에서 90%까지만 흙을 채우고 저곡토 마감을 좀 이렇게 하는 그런 방법도. 어머, 얘 너무 깊은데? 이거 어떡해? 좀 뺄까? 대박. 뭐 하는 거야? 너무 깊은데? <laughs> 너무 깊은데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물은 가위로만 줄게요. 새 흙에 뿌리 내리게 가위로. 이게 가위가 되겠냐? 이 화분이 이렇게 쬐깐한데, 그죠? 이 다 가네, 다 가. 이거 딱 이렇게. 아유, 신나. 어쨌건 신나요. 에그제르툼, 에그제르툼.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분갈이 해가지고 아, 너무 신나요. 저 요거 이제 이름표랑 좀 써놓을게요. 자, 우리 케빈 카이저는 오늘 파주에서 왔어요. 자, 파주에서 왔고, 이렇게 오늘 제가 해놓고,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선물도 다 표시를 해놔야 돼. 이름표. 감사해요. 어딨어? 어딨어? 어? 그걸 봐야지 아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이현자님. <laughs> 이현자님 감사해요. 이현자님 선물이라고 써놨어. 25년. 자, 오늘 이현자님 잘 키울게요. 자, 이것도 우리 구독자님 선물인데, 제가 구독자님 이름을 제가 기억을 또 듣고선 잊어버렸어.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 구독자님 선물인데, 일단은 제가 기억하려고 이렇게 아, 에그제르툼이라고 써야지. 에그제르툼. 이렇게. 그리고 우리 깡순이님 선물도 쓸게요. 우리 깡순이님 선물. 우리 깡순이님 거 선물, 하월시아도 이렇게 제가 해놨어요. 아우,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빌로붐 하이브리드. 이렇게. 현자님 선물, 우리 구독자님들 선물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 진짜 이쁘게 건강하게 잘 키울게요. 아, 행복해라. 자, 오늘 언박싱 그 다음에 분갈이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볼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